전시원이 들려주는 이야기. 봄을 꿈꾸는 겨울눈. 언제나 푸른 잎을 달고 있는 상록수와는 다르게 겨울에 낙엽을 떨구는 낙엽수들은 추운 겨울날 가지만 남아있는 그 모습이 살핏 외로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좀 더 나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나무들이 꿈꾸며 열심히 준비해 놓은 미래들을 엿볼 수 있습니다. 쓸쓸히 겨울을 견디기만 하는 것처럼 보이는 어린 가지에는 사실 새로운 봄을 향한 수많은 기대와 부푼 꿈들이 달려 있습니다. 바로 나무의 겨울눈입니다. 봄, 여름, 가을 동안 나무를 길러주던 나뭇잎들은 마지막으로 다음 해에 싹 틔울 겨울눈들을 길러내고는 떨어집니다. 겨울눈은 미래를 기약하는 또 다른 씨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겨울눈은 이듬해 꽃과 잎, 가지가 될 어린 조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어린 조직을 보호하기 위해 겨울눈은 비늘같이 생긴 작은 조각을 두르고 있는데 이것을 눈비늘 조각, 아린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겨울눈에서 발견되는 이 눈비늘 조각은 나무마다 개수나 모양이 다릅니다. 복자기와 개나리 같은 나무는 여러 개의 눈비늘 조각을 기와장 모양으로 겹겹이 쌓아 겨울눈을 감싸고 목련과 백목련은 긴 털로 빽빽이 덮인 눈비늘 조각으로 겨울눈을 보호합니다. 겨울눈은 크게 꽃눈과 잎눈으로 나눌 수 있는데 꽃눈은 자라서 꽃이나 꽃차례가 될 겨울눈으로 보통 잎눈보다 짧고 통통합니다. 잎눈은 자라서 잎이나 가지가 될 겨울눈으로 보통 꽃눈보다 가늘고 깁니다. 백목련의 꽃눈은 잎눈보다 크기가 훨씬 커다랗고 눈비늘 조각을 덮는 털의 길이도 깁니다. 산수유와 미선나무의 꽃눈도 잎눈과의 생김새가 많이 다른데 산수유의 꽃눈은 끝부분만 뾰족한 동그란 모양이며 눈비늘 조각이 짧은 털로 덮입니다. 미선나무의 꽃눈은 적자색을 띠며 여러 개가 뭉쳐 달립니다. 이 꽃눈들은 모두 봄의 잎보다 먼저 피어날 것입니다. 입 안에서 물과 양분들이 지나들던 혈관 같은 관다발의 자국도 잎자국 속에 작은 점으로 남아 있습니다. 잎자국은 나무들이 열심히 살아낸 흔적으로 남고 그렇게 열심히 살며 꿈꾼 미래는 열매와 겨울눈으로 맺습니다. 푸른 잎과 형형색색 꽃들이 없다고 해서 외롭지 않습니다. 겨울은 나무가 열심히 성장했던 흔적과 나무들이 꿈꾸는 미래를 보여줍니다. 튼튼하게 달린 겨울눈들은 또다시 봄이 오면 준비해두었던 새로운 잎과 꽃들을 피워낼 것입니다. 우리의 눈동자보다 작은 겨울눈들을 바라보며 그 속에 담겨있는 설레임 가득한 따스한 봄을 상상해봅니다. 지금까지 전시원이 들려주는 이야기, 국립수목원 수목원과 연구원 정진아, 임업연구사 윤정원이었습니다.